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삼색이 치즈 아, 지금 잘 먹고요. 삼색이 치즈가 하여튼 제일 먹는 것도 평화롭게 먹고 있어요. 아, 그리고 오는 길에서 여기 상처, 상처난 아이 챙겨주고, 아롱이, 용감이는 역시 여기 있군요. <laughs> 우리 용감이가 지금 아롱이 <coughs> 아롱이한테 자리를 뺏겼어. 용감아, <coughs> 제가 조금 기침이 엄청 심합니다. <coughs> 낫지를 않아요. 용감아, 나 밥 먹자. 뭔가 <coughs> 여기 와. 자, 아이고 우리 용감이 이거 먹자. 여기 와서 용감이 자리라고 요즘 정리해가 여기 딱 있어요. 그래 먹어 용감아. 어서 먹어 용감아. <coughs> 아롱이는 오는 길에 <coughs> 많이 먹었어요. <coughs> 아이고 우리 아롱이 요즘 착해요. 말을 넣 아롱아, 어휴 착해. 봐요, 저 또 빼꼼히 쳐다보고 있죠. 아유 우리 아롱이 너무 착해요. 다 먹고 아롱이 막 어지러질까봐. 아롱아, 요즘 우리 아롱이가 진짜 말 잘 들어요. 괜찮아, 그거 가만히 있어. 아롱아, 설치지 마. 그지? 이봐요. 우리 아롱이는 막 밥 먹는 것도 구해서 제가 큰데 바구니에다가 저래 다 먹었어. 아롱아, 나중에 또 맛있는 거 줄게. 어? 말 잘 들어. 가만히. 그래, 가만히 있어. 우리 아롱이 가만히 있어. 어이? 우리 아롱이 가만히 있어. 옳지. 그래, 옳지, 착하다. 아줌마도 아파서. <coughs> 애기야. 애기는 이제 요즘 나와요. 그래. 애기도 여기 다 먹었어. 애기야, 이거 더 먹어. 아유, 많이 나섰지? 여기 먹어, 그래. 고기는 다 먹었어요. 그래, 애기가 이쁘죠? 이제 밥 챙겨주니까. 아직 어려요. 어린데 엄청 다쳤어요. 올, 올 지금 추울 때 여기 와갖고. 아, 내가 보니까 저쪽 뒤쪽 하, 겨울집도 사용하고. 아직 어리죠. 어린애가 상처가 얼마나 컸는지. 이제 살았다, 그지? 그래. 아, 또 저녁에 와서 약을 또 먹여야 되거든. 아직 엄청 어리죠. 저런 애가 손바닥만한 크기. 완전 막 살이 다, 다 아, 말로 못 하겠어요. 양쪽으로 그랬어요. 애기야, 그래. 이제 괜찮아. 보자. 저쪽, 저쪽에. 그래도 다행입니다. 아이가 살아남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 이거 먹어. 이거 더 먹어. 나중에 또 맛있는 거 줄게. 이쪽 펜도 있거든요. 그래, 푹 들어갔어요, 양쪽. 괜찮아, 괜찮아. 저 봐요. 보이시죠? 아, 그래, 그래. 아유, 그래도 살았다고. 저 봐요. 저 상처로 아이가. 저쪽 옆도 있거든요. 저기, 그러니까 저 상처가 살이 움푹 파여갖고, 보면 지금 푹 양쪽이 파여가 있어요. 어, 살아남을까 했더만 저 어린 게 저래가지고, 저래갖고도, 어, 약밥 먹고 몇 개월 약밥 먹고 저렇게 견뎌내고 있어요. 아, 여기서 약밥만 먹고 병원 지금은 이제 몇 개월을 제하고 정이 들어간 자 이쪽도 있어요. 저, 저래요. 양쪽이 저래요. 엄청나게 보이시죠? 저쪽 저쪽. 하, 그러니까 약 먹고 저 이제 살이 끄덕, 끄덕해졌어요. 저쪽 편에 양쪽이 폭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몇 개월을 아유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할 아이를 아, 여기 약 밥만 먹고 저렇게 그래도 나섰어요. 그래 살았다 그지. 이제는 이래 경계를 안 하는데 몇 개월을 아, 추울 때부터 여지껏 경계를 했어요. 아가야 그래 아유 이 몸으로 그래 이봐요. 이쪽도 그렇죠. 양쪽이 다 그래요. 이래 폭 파였어요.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또 맛있는 거 줄게. 따까리가 서서히 자꾸만 자리 차올라요. 하, 저 몸으로 어, 몇 개월을 여기서 괜찮아. 이제는 제가 있어도 가만히 있잖아요. 살았다 싶어요. 그지? 먹고 있어. 또 나중에 더 맛있는 거 줄게. 어? 이제 아이가 저를 믿고 하, 정말 아이가 그 몇 개월 동안 그 큰 상처를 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럽게 그거 했는지 몰라요. <coughs> 아롱아, 아롱이가 아니고 용감아, 다 먹었어. 안녕하세요. 다 먹었어. 우리 용감이도 다 먹었어. 용감이 더 먹어. 어? 그 먹어 그래. 용감이 먹어라. 많이 먹어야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또 저 위에 갖다 놓을까. 싸우지 마. 아픈 애 하고. 아휴, 삶이 뭔지 저렇게 어, 큰 상처를 가지고. 싸우면 안 돼, 용감아. 그래, 싸우면 안 돼, 용감아. 아야 해, 그야. 걔 이리 와. 그래, 아유 아유 그래. 둘이 싸우면 안 돼. 용감아, 애기 아프지? 불, 그래, 싸우지 마. 불쌍하잖아. 어, 이제 괜찮아. 그래 그래. 용감이가 그래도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한테는 조금 양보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휴, 그러니까 상처가 어떻게 될지 매일 조마조마했는데 양쪽이 살이 <coughs> 차올랐어요. 어, 누구한테 이래 도움 요청도 못하 아, 그런 실정이라서 어, 약만 챙겨주고 간절히 이래 낫기만 바랬거든요. 근데 살이 엄청 몇 개월 동안 차오르면서 그 엄청 상처 부위가 양쪽으로 커요. 어, 그때는 아이가 겁을 먹고 어, 아예 사람을 아, 사람만 조금만 얼렁거리도 아이가 탁탁 도망갔거든요. 그 정도였어요. 하늘아, 어제 때문에 좀 하늘이 그래서 좀 <coughs> 하늘이가 근데 당분간 안 나타날 것 같아요. 여기서 있으면서 저 사, 저쪽에 사로터, 사로는 먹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기존 다른 아이들이 나타나니까 어, 하늘이가 많이 아, 하늘아, 하늘아, 하늘, 아, 이봐요. 음, 또 개미들이. 하늘아, 하늘아, 하늘아. 어, 막 모기가 또 엄청 물어요. 제가 어, 영상을 지금 길게 못 찍거든요. 하늘이가 또 한 가지 어느 정도 또 걱정이 해결되면 하늘이가 저를, 하늘이도 얼굴 상태가 엄청 안 좋더라고요. 아이가 지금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하늘이 오면 먹도록 여기 놔놓고요. 하늘이가 좋아하는 거 가져와가 있는데, 음. 저쪽에 아, 큰 상처를 가지고 온, 어디서 왔는가도 모르겠어요. 이제 겨우 편하게 지금 영상 접하거든요. 아, 아직 아이가 어려요. 어린데 그 큰 상처로 아유 살아남았다는 게 정말 아, 놀라겠어요. 생명이 참 정말 질긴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몸이 조금 많이 좀 안 좋아요. <clears throat> 영감아, 요즘 그래도 아롱이가 많이 안 설치니까 조금 나아요. 영감아, 아이고, 엄마가 내가 아롱이도 하나 못 잡고 우리 영감, 영감이가 더 애기 같아요. 저 보면 애기가 애기를 낳았기 때문에. 아유, 이 영감이도 애기가 애기 셋을 낳아갖고 아직 어려요, 아이가. 저기 아들 택인데 영감이가 <laughs> 더 애기예요. 더 작아요. 영감, 영감아, 어? 영감아. 아유, 그래도 이제는 아롱이 훈계하는 거 포기했나 봐요.
아롱이 훈계하는 거 포기하고. 그래 괜찮. 아이고 조아가. <laughs> 조아가 뒹굴러다가 저래 소심해요. 어제 보면 차라리 아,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소심해도 하늘이 같이 아이가 정말 애교 많고 발랄한 아이가 무엇에 저리 크게 상처를 받았는지. 아, 나는 하늘이가 저렇게 크게 상처를 받아가 아이가 저리 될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의외로 저래 발랄하고 애교 많은 애들이 더 이래 어, 상처를 어, 잘 받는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아롱이는 줘서 이제 있죠. 어, 이제 딱 저 위에도 안 올라가고 저 밑에. <clears throat> 아롱아, 아유 착하다 그지? 얌전히 있잖아요. 어, 여기 여기 아, 너무 그거 하면 안 된다고 해놔니까 이제 자 저런 식으로 이래 내 딱 분답게 안 하고 밥 먹고 나도 저렇게 가만히 있어요. 음. 아롱, 제가 오늘 영상을 여기서 어, 애기도 요즘은 조금 안정돼가 있어요. 아, 애기도 지금 밥 먹고 어디 또 안정되게. 아, 여기 모기도 많고 아이들이 있기에 정말 열악해요. 저도 지금 곳곳에 물려가 막 가려워 죽겠거든요. 개미도 그냥 주면 너무 많이 달라들어서 저렇게 제가 한 바구니를 하나 또 어디서 구해다 왔거든요. 그냥 주면 막 순식간에 달라들어요. 어차피 못 먹은 애는 영상을 종료하고 제가 챙겨줘야 되겠어요. 아, 영상을 종료하고. <coughs> 아, 요즘 조금 많이, 아, 몸이 많이 지쳐요. 여름에다가 그래도 아, 저렇게 크게 상처를 입고 온 아이가 어느 정도 이제 상처가 아물고 하니까 제가 조금 어, 마음이 한시름 조금 놓여요. 어, 어찌 될까 솔직히 조금 많이 이래 어, 조마조마했거든요. 또 너무 어린 아이이기 때문에.
한 고비 넘기면 또 한 고비가 아, 앞에 가로막고 아, 너무 힘들어요. 하늘이 때문에 또 걱정이에요. 어느 날 레오도 아, 어느 날 레오도 그렇고 없어지고 또 새로운 아이들이 또 어디에서 왔는가. 어쨌건 오늘도 다들 하, 편안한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조금 어, 몸이 조금 안 좋아요. <coughs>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 감기가 조금 유행인 것 같지 한번 걸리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건강 이래 조심하십시오.